큐. 예, 유퉁입니다. 2023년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예. 2023년 12월 30일, 12월 31일 오후 2시부터 4시까지 2시간 동안 송년 콘서트를 합니다. 예. 우리 미미를 사랑해 주시는 우리 미미 찐 고모님들, 예, 놀러 오이소. 인생 별거 아닙니다. 예, 온천, 물 좋은 도계 온천에서 목욕도 하시고, 예, 미미 콘서트도 보시고, 예, 저하고 둘이서, 예, 2시간 동안 합니다. 언제? 2023년 12월 30일 오후 2시, 12월 31일 오후 2시. 예. 어디에서? 예. 칠곡군에 있는 도계 온천. 유튜브에 도계 온천 검색하지에 쫙 나옵니다. 예. 그리고 물 좋다고 소문났습니다. 물 좋다고. 물 좋다고 소문이 났습니다. 예. 꼭 어디서 우리 미미, 예, 콘서트 할 때, 예, 미미 만나서, 예, 우리 팬 미팅도 하고 우리 미미한테 박수를 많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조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티켓도 없고 그냥 오시면 됩니다. 예, 무료 자선 콘서트입니다. 예, 재능기부 자선 콘서트입니다. 도계 온천을 찾은 우리 팬들에게 우리 미미를 알리는, 예, 또 그런, 예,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도계 온천으로 어디서 2023년, 예, 12월 30일, 이제 며칠 안 남았네요. 예, 12월 30일 오후 2시, 12월 31일 오후 2시, 예, 대구에 있는, 예, 많은 고모님들, 예, 우리 미미하고, 예, 직접 만나서, 예, 좋은 시간 갖도록 하입시다. 예, 그동안 우리 미미 지금 12월 달이 되면요, 이제 6개월 됩니다. 6개월. 1년 6개월 됩니다. 우리 미미가 6월 26일 날 한국을 도착했거든요. 그러니까 12월 26일이 되면은 딱 1년 6개월이 되는 날입니다. 예, 이제 한 살 6개월 되었습니다. 예, 그동안 우리 미미 열심히 열심히 했습니다. 오셔가지고, 예, 미미가 공부한 노래, 예, 12곡, 그리고 제가 준비한 노래 12곡, 이래가지고, 예, 하겠습니다. 콘서트. 예, 2023년, 예, 도계 온천 송년 콘서트. 예, 만능 탤런트 유퉁과 효녀 가수 미미의 콘서트. 이렇게 타이틀을 붙였더라고요. 예. 만능 모르겠습니다. 근데 우리 미미는 정말 효녀는 맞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 예, 새벽 4시네. 예. 또 많은 생각의 시간 속에서 자문자답을 하다가 이렇게 알려야 되겠다. 예. 유퉁이가 생각하는 PR은 피 터지게 알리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좀 해줘 있어. 눈팅만 하지 말고. 예. <laughs> 10만이 눈앞입니다. 예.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카트! 오늘 저녁 8시입니다. 예, 오후 8시. 예, 오후 8시에 만나요. 오케이.